안녕하십니까. GIST AI대학원 예, 책임을 맡고 있는 김정호 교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가 교육, 연구, 창업을 같이 할 수 있는 어떤 새로운 어떤 에이아이 최고급 인재를 양성하는 목표로 예, 시작을 했습니다. 저희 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특징적인 부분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게, 저희 광주에서는 인공지능 산업과 집적단지하고 저희 광주과학에서 바로 길을 마주하고 있습니다. 현재 집적단지는 데이터 센터 건물을 중심으로 해서 건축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. 내년 정도에는 전체적인 모습이 드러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 부분에서 자동차, 헬스케어, 에너지라고 하는 삼 대 분야에 대한 에이아이 특화 학생들을 키우는 데서 그거에 대해서 창업까지 연결하는 게 전체적인 어떤 이 광주의 모습이고요. 이 모습을 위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시설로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는 에이아이대학원에서 저희가 꿈꾸나이 플레이그라운드에서 어떤 놀이터적으로 교육 연구 내용을 창업으로 검증해보는 그런 환경을 세팅을 했고요. 최근에 준비하고 있는 게 에이치피씨 에이아이 공용 인프라라고 해서 백억 정도의 에이아이 컴퓨팅 장비를 가지고 이제 본격적인 에이아이를 훈련할 수 있는 장비로 연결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저희가 놀이터 공용 인프라 장비를 연결해서 옆에 말씀드렸던 집적단지 인프라까지 쭉 뭐죠? 쭉 사다리를 타고 올라간다 할까요? 그런 과정으로 확대를 하게 되고요. 그 결과로 산학연 협력, 국제협력들을 연결하면서 저희가 계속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.